안녕하세요. 실전 투자자 경매하는 직딩아빠입니다. 여러분은 부동산에 대해서 정말 열의를 가지고 공부했거나 실행으로 옮긴 적이 있으신가요? 진지하게 공부를 하면서 백 퍼센트 확신은 없지만 그래도 실제 행동으로 실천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부동산 시장이 폭락하길 기다렸다가 원했던 부동산을 샀는 사람은 없다는 것을 말이죠. 부동산이라는 것은 굉장히 다양한 변수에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수요와 공급, 정부의 정책, 금리, 사람들의 심리, 환율, 미분양 정도, 경기 변동 등등 이런 것들을 모두 체크해서 분석해도 부동산 바닥이 어디인지 정확히 예측한다는 시도는 불가능합니다. 설사 맞았다고 해도 그것은 운이 좋았을 뿐입니다. 오히려 대부분 우리의 예측을 빗나갑니다. 부동산 대책과 정부의 의도와는 다르게 시장이 반대로 흘러가는 것을 요즘 잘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부동산으로 부를 이룬 사람들은 이런 외적인 요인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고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부동산을 어설프게 예측하는데 에너지 소비를 하기보다는 적절한 타이밍에 실물 자산을 싸게 살 수 있는 지식을 갖추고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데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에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삼 년 뒤, 오 년 뒤를 예측하는 사람들과 함께 동참해서 입을 열기보다는 먼저 지갑을 엽니다. 그럴 시간이 있다면 오히려 물건을 하나 더 찾아보고 조사를 한 뒤에 결심이 섰다면 바로 행동합니다. 부동산에 관련된 정보가 넘치는 요즘입니다. 경험이 없고 자기만의 기준도 없다면 어떤 이야기를 들어도 뜬구름 잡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불안해하면서 적절한 투자 타이밍을 놓쳐버립니다. 게다가 이런 영향으로 잘 가지고 있던 부동산도 급매로 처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버리죠. 또한 아직 자산이 현금화되지도 않았는데 시세가 올라가면 부자가 된 듯한 착각에 빠집니다.
일일 일비 하지 않고 뚝심있게 투자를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축은 자산 증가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반드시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부동산은 장기적으로 물가 상승률 이상으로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또는 은퇴 후에 이 부동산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경제적 이득은 엄청납니다. 저는 부동산 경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많지 않은 종잣돈으로 처음부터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 경매는 돈을 빌려준 사람에게 돈을 회수할 기회를 주고 돈을 빌려간 사람에게는 빚을 갚을 기회를 마련해 줍니다. 경매 물건은 한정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기준에서 수익이 나는 부동산을 찾아서 입찰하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매입 가격을 정하는 합리적인 투자입니다. 경매는 비단 투자를 하기 위해서만 아니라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내 자산을 불리고 전월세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서 공부해야 할 필수 지식입니다. 저도 그랬고 많은 교육생들도 경매를 알고 나서 삶이 달라졌습니다. 경매를 알고 있어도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기회를 놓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경험하고 있고 잘 알고 있으시죠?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실행하지 않으면 늘 그 자리라는 것을요. 경매 투자를 위해 필요한 것은 지식보다 실행력입니다. 경매에 관련된 복잡한 용어를 더 공부하고 싶다거나 권리 분석을 하루 종일 하고 있다면 아쉽지만 이런 분들은 경매 투자를 시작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한 번의 낙찰 경험입니다. 물건을 찾는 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그 물건을 통해 몇백만 원이라도 벌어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경매 사건을 매일 검색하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패찰하더라도 꾸준하게 입찰해야 합니다. 운이 좋게 낙찰의 순간이 빨리 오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몇 번씩 도전을 해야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꾸준히 입찰하면 어느 순간 낙찰을 받게 됩니다. 한 번의 낙찰은 어려울 수 있어도 두 번째부터는 훨씬 쉬워집니다. 경험에 의한 투자 지식은 평생 써먹을 수 있습니다. 절실할수록 더 생생한 경험이 쌓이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보는 이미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보고 실천만 하시면 됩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